역대상 7장 1절에서 8장 40절입니다. 키워드는 요단 서부 지파, 말씀과 사랑, 충성으로 맺는 열매입니다.
잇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숩과 시므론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웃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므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 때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2,600명이었더라. 웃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야요. 이스라히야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댜와 요엘과 잇시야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36,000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잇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7,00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웃시와 웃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2,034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료에내와 오므리와 여레못과 아비야와 아나돗과 알레멧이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0,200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비란이요 비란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히사할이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17,200명이며 일의 아들은 숙빔과 훗빔이요 아엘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구니와 예셀과 살룸이니 이는 빌하의 손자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훗빔과 숙빔의 누이 마아가라는 이에게 장가 들었더라. 므낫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핫이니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울람의 아들들은 브단이니 이는 다 길르앗의 자손이라. 길르앗은 마길의 아들이요 므낫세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레겟은 이스홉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히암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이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렛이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앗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하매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에라이니 그가 아래 윗성 벳호론과 우센세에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한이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암미훗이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벧엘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아란이요 서쪽에는 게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므낫세 자손의 지계에 가까운 벳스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아낙과 그 주변 마을과 므깃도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아여요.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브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잇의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파삭과 비말과 아스왓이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말이요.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므라와 베셀과 훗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브에라요. 예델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26,000명이었더라. 81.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앗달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부반과 후람이라. 에훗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핫으로 갔으니 곧 나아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웃사와 아히훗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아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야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스와 사갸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둡과 엘바알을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멧이니 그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냈더라. 아히오와 사삭과 여레못과 스바자와 아랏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하는 다 브리아의 아들들이요 스바자와 므술람과 히스기와 헤벨과 이스므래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다 엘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긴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내와 실르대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시므랏은 다 시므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도디야와 이브드야와 브누엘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스래와 스아랴와 아달랴와 야아레시야와 엘리야와 시그리는 다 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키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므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키스를 낳고 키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앗다를 낳고 여호앗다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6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난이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섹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요단강 서부에 위치한 지파의 족보입니다. 요단 서편은 하나님께서 처음 약속하셨던 땅입니다. 잇사갈, 베냐민, 단, 납달리, 므낫세, 에브라임, 아셀 지파가 나옵니다. 그리고 베냐민 지파에 대해 사울을 중심으로 다시 다루게 됩니다. 각 지파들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잇사갈 지파입니다. 지도자이며 용사였던 돌라의 후손들이 언급됩니다. 2절을 보면 다윗 때 이르러 돌라의 집의 용사의 수효가 22,600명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4절을 보면 웃시의 후손 중 이스라이야의 아들들이 모두 우두머리이며 군대가 36,000명이라고 했습니다. 돌라의 집안 중 웃시의 후손들에 대한 숫자인데 돌라 때 그 집안의 용사의 숫자보다 늘어났습니다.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자녀를 많이 주셔서 번성하게 한 결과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5절은 잇사갈 사람들이 다 용감한 장사라고 하며 전체가 87,000명이라고 했습니다. 아마 돌라보다 후에 이스라이야보다 후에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강하고 많은 민족이었음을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베냐민 자손입니다. 베냐민의 경우에도 큰 용사와 군대 숫자가 언급됩니다. 7절을 보면 벨라의 아들들이 우두머리며 큰 용사이고 군대가 22,034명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베겔의 아들들도 우두머리며 용감한 장사라고 했으며 그들의 군대가 20,200명이라고 했습니다. 여디아엘의 아들들도 우두머리며 큰 용사로 싸울 수 있는 군대가 17,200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크게 번성하고 강한 지파였습니다. 그리고 8장에서 밝히고 있는 것처럼 초대왕 사울을 배출한 지파였습니다. 다음은 단지파입니다. 12절에 후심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창세기 46장 23절을 보면 단지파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역대기 족보에서 단지파가 언급되지 않습니다. 창세기 46장이나 민수기 26장에서 베냐민 다음으로 단지파가 나왔었는데 순서에 있어서도 잘 들어맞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단지파의 후심이라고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면 단지파가 왜 이렇게 되었냐는 질문이 따라올 것입니다. 단지파는 아모리 족속을 물리치지 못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땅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북쪽으로 가서 쉬운 다른 땅을 차지합니다. 가나안 정복전쟁의 패배는 불신앙으로 말미암은 결과였다는 것을 생각하면 그들이 북쪽 땅을 차지한 것에 대해 호의적으로 이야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후에 왕국이 분열된 후 여로보암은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게 했는데 하나는 베델에 있었고 다른 하나는 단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단지파는 이스라엘이 죄를 짓게 한 모판이 되었습니다. 단지파는 주어진 땅을 버렸던 지파였고 우상숭배지가 되었던 지파였습니다. 그리고 단지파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큰 역할을 하지 못하다가 벤하닷에게 정복당하게 됩니다. 다음은 납달리 지파입니다. 13절 한 절에 간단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대기에서의 적은 비중은 저자의 적은 관심을 뜻합니다. 앞뒤 족보를 보면 신앙과 군사적인 가치에 있어서 따로 기술할 만한 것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14절에서 19절에는 요단 서편 므낫세 반지파의 족보가 나옵니다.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을 중점적으로 다루는데 마길은 아람 여인에게서 낳은 아들입니다. 이방 여인과 결혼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버지와 달리 마길은 이스라엘 사람과 결혼합니다. 베냐민 사람 숩빔과 훗빔의 누이와 결혼하여 아버지와 같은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습니다. 슬로브핫의 가문에 대해서도 언급이 되는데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고 가문의 이름을 이어갈 아들이 없이 죽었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자신들의 가문을 자신들이 이을 수 있게 요구했고 하나님은 그것을 허락하여 딸들에게 기업을 돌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들은 욕심을 낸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업을 사모하여 정당하게 그것을 얻은 사람들이었습니다.
20절부터는 에브라임의 자손이 나옵니다. 에브라임의 족보는 반전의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에셀과 엘르앗이 블레셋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으려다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은 여러 날 슬퍼했고 후에 아들을 낳아 브리아라고 이름을 짓는데 그것은 재앙을 뜻하는 말을 담은 이름이었습니다. 그래도 에브라임은 형제들의 따뜻한 위로를 받는 좋은 가족 관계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브라임의 딸이 성을 둘이나 건설하게 됩니다. 그리고 브리아의 후손이 대대로 이어지고 그 후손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나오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허락하신 복이 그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30절부터는 아셀 지파가 나옵니다. 아셀의 자손은 우두머리가 되고 정선된 용감한 장사이며 방백의 우두머리라는 것이 강조됩니다. 그리고 군대가 26,000이 되었다고 밝힙니다. 광야 때보다 반 정도로 감소한 숫자입니다. 8장은 다시 베냐민 지파에 대해 다루는데 이번에는 사울과 관련된 족보를 중심으로 이야기합니다. 베냐민 지파의 족보도 자세하게 소개되는데 역대기에서 베냐민 지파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베냐민 지파는 왕국이 분열될 때 유일하게 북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왜 그렇게 중요하게 여겨질 일인가 싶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언약을 생각하면 그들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정통성을 택한 것입니다. 반면 북이스라엘은 하나님 편을 반대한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는 유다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싸웠고 예루살렘을 재건하러 귀환할 때 유다와 함께 주축이 되기도 했습니다. 역대기의 족보에 기록된 것을 보면 유다 지파가 2장에서 4장에 나왔었고 베냐민 지파가 8장에 나왔었는데 12지파의 시작과 끝을 감싸고 있는 구조입니다. 베냐민은 유다 지파와 함께 이스라엘의 중심이 되는 지파로 여겨지는 것입니다. 1절에서 28절은 거주지를 중심으로 족보가 소개됩니다. 마지막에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후손으로 마칩니다. 예루살렘은 유다와 베냐민의 경계였는데 그곳은 유다와 베냐민의 친밀한 협력 관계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유다의 정통성을 함께 지켰던 것입니다. 29절부터는 사울과 관련된 족보가 나옵니다. 베냐민 지파는 어쨌든 이스라엘의 초대왕을 배출한 지파입니다. 사울의 후손에는 신실한 요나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아들 므립바알도 언급되는데 후에 다윗이 그를 거두어 왕의 상에서 먹게 한 사람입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는 다윗과 사울의 불화를 뛰어넘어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관계를 돈독하게 만들었습니다. 족보는 요나단에서 므립바알로부터 울람으로 이어지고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 활을 잘 쏘는 자로 불리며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라는 엄청난 복을 누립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에게 많은 자손은 하나님이 주신 복을 상징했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족보가 소실되어 버릴 수 있을 만큼 전쟁과 포로기를 지나서 한참이나 지난 이때 자료들을 수집하고 정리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려고 했습니다. 누가가 그리스도께서 오신 역사를 기록하기 위해 자료를 수집하고 확인하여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썼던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하려고 애쓴 것입니다. 지금은 기록된 성경을 이 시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잘 전하려는 수고가 역대기 저자의 헌신과 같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주어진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게 하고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도록 힘쓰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충성스럽게 말씀을 가르치려는 목사는 물론 모든 성경 교사와 믿음에 선배된 사람들이 그 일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사사기가 도래했을 때의 가장 큰 문제는 그 세대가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치명적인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지 못하니 감사도 없고 사랑도 없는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자기 소욕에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것은 멸망으로 가는 길입니다. 주님의 백성들은 그 악한 길을 떠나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여 복된 삶을 누려야 합니다. 또한 그 말씀에 입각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말씀에 입각한 삶을 가장 잘 요약한 것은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율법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요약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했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유다와 베냐민 사이에도 나타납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신실한 사랑의 관계는 두 지파를 묶는 끈이 됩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것과 별개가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로 부르셨으니 사랑으로 그 부르신 공동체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역대기의 족보는 유다로 시작해서 베냐민으로 마치며 이스라엘 전체를 감싸고 있는 구조인데 유다와 베냐민의 관계가 전체를 품는 모습처럼 보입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분열된 이후 계속된 갈등 관계였는데 그럼에도 역대기는 그들을 한 이스라엘로 여기며 족보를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으로 하나됨을 지키는 것은 정말 값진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주신 말씀을 잘 계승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사랑으로 행하는 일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나 언제나 그렇듯 진리는 단순하지만 그것을 삶으로 가져오는 것은 더딘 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배우고 전하는 일은 충성스러운 인내와 수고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일은 겸손과 온유가 요구되고 오래 참고 기다리고 사랑으로 용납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알면서도 하기 힘든, 알지만 하기 싫은 일입니다. 죄악된 본성은 절대로 가지지 않는 마음입니다. 내가 원하는 사람을 만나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하면 되는데 뭐하러 피곤하게 관계를 맺고 유지하고 발전시키냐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현하는 일이며 산 위에 있는 동네로서 세상을 비추는 일입니다. 무언가 새롭고 특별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항상 바라시던 그 일들을 충성스럽게 행하여 열매 맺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것을 충성스럽게 계승하며 살게 하옵소서. 그 말씀을 따라 사랑의 열매를 맺으며 살게 하옵소서. 주의 은혜를 사모하고 말씀을 지키게 하시옵고 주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으로 수고하며 살게 하옵소서. 겸손하고 온유한 주의 마음을 배우게 하시고 사랑으로 용납하신 주의 사랑을 닮게 하옵소서. 우리를 부르신 영광스러운 부르심을 따라 충성스럽게 행하며 살고 열매 맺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